여기는 실미원 가족들의 텃밭입니다. 수박, 맷돌호박, 사과참외, 애호박 등 여러가지를 심어놨는데 요건 애호박이고요. 풀이 더 많습니다. 애호박을 찾기가 힘들었는데 이제 하나 두 개씩 달리기 시작하네요. 어이구, 여기도 있어요. 꽃 핀 거 보세요. 여기는 우리 강아지들, 우리 손주들이 먹을 방울토마토로 심은 방울토마토 밭입니다. 토마토가 익어가고 있죠. 어저께 하루 안 왔는데 이렇게 많이 익었어요. 오늘은 이거를 다 따서 가져가야 되겠습니다. 우리 손주들하고 같이 맛있게 먹겠습니다. 매미 소리는 정겹게 들리고, 여기는 큰 토마토예요. 잘 달렸죠? 이야, 오늘 아침에 제가 생지를 했습니다. 이거는 토종오이가 달렸네요. 토마토도 달렸고, 저거는 저렇게 키가 큰 건 다 매옥수수예요. 매옥수가 됐든 무슨 옥수수가 됐든 수확해서 사람이 먹지 못하면 또 있죠. 먹을 동물들이 닭에게 주면 됩니다. 요거는 수박이에요. 흑수박 많이 달렸어요. 우리 아이들하고 먹을 만큼은 되겠죠. 여기도 있고요. 또 여기도 있고요. 근데 요 수박은 어떤 수박인지 잘 이름을 모르겠네요. 이상 텃밭에서 실미원 장명숙 농부였습니다.